예, 오하요. 오늘은 10월 22일 일요일이고 아침 7시야. 여기는 이제 도쿠시마, 시코쿠 도쿠시마에 있는 온센노사토 카미야마라는 이 기레역 휴게소에 와 있어. 어제 밤에 집에서 쉴까 갈까 쉴까 말까 고민하다가 한 9시쯤에 출발해서 한 여기에 한 1시쯤 도착해서 또 차박하고, 여기 이제는 한 여기 아침에 한 10분 정도 되네. 차박하기 딱 좋은 날씨야. 오늘은 여기 도쿠시마 못 돌아봤던데, 피카츄네 피카츄. 못 돌아봤던데 또 돌아보다가 오늘 당일치기로 하다 돌아가야지. 가봅시다. 날씨가 좋아. 오늘 등산도 하고 산에 있는 임도도 달려보고 그럴 계획이야. 와, 오늘 날씨가 좋구만. 어제도 별 많았는데 구름 한 점 없어.
神様よ、この僕に微笑んで一度だけでも喧嘩する気もしない気もこの時に。
사마요.
わかってる欲しいんでしょ、刺激する私の
예, 이제 츠루기산을 올라가는 길이야. 여기가 시코쿠에 있는 439번인가? 438번이다. 438번인가? 438번. C38, 438 국도인데, 여기도 지금 올라가는 길이 이렇게 보여도 앞에 차 한 대 겨우 지나가는 그런 같은 길인데, 여기도 교행하는 길이라 왔다 갔다 할 차들도 이제 이런 길 한 10km 올라가면 오늘 내가 가려고 하는 츠루기산, 시코쿠에서 두 번째로 높은 산이고, 두 번째로 높은 산 1955m인가? 딱 한라산 높이랑 비슷하지. 그래가지고 거기를 한번 올라가 보려고 해. 거기 등산 난이도는 엄청 난이도 하. 로프웨이 타고 올라가 버리면은 한 30분만 걸으면 정상이라고 하니까 가고 있어. 지금 등산하고 있는 거지 거의. 앞에 클럽맨하고 나하고 뒤에 토요타 랜드크루저하고 같이 셋이서 올라가고 있어. 예, 길이 좋구만. 재밌어.
音は途切れず聞こえている。知らん顔で黙ったサボテン。僕のことは。
와, 차들이 여기 있는 거 보니까 주차장 자리 없나 설마? 주차장에 설마 자리가 없나? 오늘 가을이라고? 와, 이럴 수가. 내가 너무 일본을 얕봤어. 와, 일요일에 산에 왔는데 정상에 주차장이 있거든. 무료 주차장 한 4, 50분 될 수 있는 무료 주차장이 있어서 왔는데, 아, 거기도 꽉 차고 한 2km 내려온 지점이 와야 이제 차가 좀 없어지네. 내가 가을에 일본 산을 너무 얕봤어. 이럴 수가. 그래가지고 일단은 난 시간은 많으니까 나는 산 그거 보고도 이 시간은 많으니까 일단 밑에 내려가서 예전에 도쿠시마에서 못 봤던 그 이상한 마을하고 또 다리가 하나 더, 아니야 액션캠이 다리가 하나 더 있거든. 그 다리 하나 더 건너보고 한 11시쯤 점심 먹을 때쯤 올라오면은 사람 없지 않을까 싶은데 죄송합니다. 내가 차선 너무 몰고 갔어. 없을까 하는데, 아, 액션캠이 그래가지고 일단 내려가고 있어. 조심히 내려가야지 또. 예, 여기는 이제 한 거기 어디야? 켄산, 츠루기산에서 한 10km 정도 떨어진 마을로 내려왔어. 여기 마을이 유명한 게 있는데 여기 사람이 없어져가지고 인형들로 허수아비? 허수아비들로 마을을 꽉 채운다는 해서 마을이 와가지고 마을이 있어가지고 와봤어. 츠루기산 위에 사람이 너무 많았어. 일단은 여기서 시간 좀 때우다가 점심 먹을 때까지 좀 때우다가 여기 산골의 깡촌인데 엄청나게 개깡촌인데 여기 보면은 이 허수아비들이 마을 곳곳에 이렇게 만들어놨어. 그래서 밤에 보면 되게 으스스하다는 전설의 마을이지. 아저씨가 와 계셨네. 내 자동차 보고 계셨어. 오, 이렇게 마을에 이렇게 오늘 투표하는 날인데 투표는 아닌 것 같고 이렇게 인형들을 만들어 놔가지고 이렇게 꾸며놓은 그런 마을인 것 같아. 밤에 보면 으스스하대. <laughs> 이 누워있는 아줌마들 진짜 아줌마 같아. 사람 아니야? 아닌가? 사람 아니야? 진짜 사람 아니야? 애매해. 신기하게 잘 만들어놨네. 여기서 인형을 만드는 것 같지? 옷감 같은 거 모아가지고. 오늘 여기서 투표하는 날인데 여기서 세워놔도 되겠지? 잠깐이면 되겠지? 아마 학교 쪽에도 뭔가 있다고 했으니까 거기 둘러보고 마을 잠깐 둘러보고 딴 데로 가보자고.
에이, 눈부시다. 아침 7시에 왔는데, 7시에 일어나서 2시간 걸려서 등산에 왔는데, 처음에 등산하려 했는데 차가 꽉 찼네. <laughs> 초등학교 가는 것 같아. 이 옷들도 다 기부 받은 거겠지? 신발이랑. 안, 저기 체육관도 있다. 와, 내가 가본 폐교 중에 제일 으스스할 것 같은데. 시계는 멈췄어. 8시, 7시 50분에 멈췄어, 시계. 무슨 초등학교래. 오, 입구가 있나? 여기 사람 있을 것 같은데? 관리되는 것 같은데? 곳곳에 이렇게 인형이 할 것 같지 않은 포즈들의 인형을 만들어 놔가지고 되게 뜨끔뜨끔해. 여기는 초등학교 체육관인 것 같아. 뜨끔뜨끔해. 촬영하는데 자꾸 인기척이 느껴질 것 같은 그런 느낌이야. 저 앉아있는 게 사람인가 아닌가 싶을 정도로. 이제 초등학교 체육관 한 켠에 이렇게 인형을 꽉 채워놨네. 여기 사람 있는 건 나밖에 없어. 밤에 여기 열면은 엄청 무섭겠다. 체육관. 뭔가 하는 것 같지? <laughs> 이게 무슨, 오, 신기한 느낌이긴 하다. 이게 하나 두 개씩 있는 것도 아니고 엄청나게 많으니까 애들 다 누워있어. 아직 얘는 전시 되기 전인가 봐. 여기 사람 움직이는 거 한 사람 갑자기 툭 튀어나오면 엄청나게 무서울 것 같아. 이게 포토존인 것 같은데? 에이, 체육관에서 오, 잘 만들어놨어. 되게 으스스해. 저기도 시계도 멈춰있고. 오, 인형들도 가지각색이야. 이 유카타 기모노도 다 마을 지역 주민 사람들의 기부겠지? 와, 유카타 기모노도 형형색색이다. 줄은 끊어져 있고. 밤 되면 얘네들이 이제 움직이는 거지. 거기서 앞에 이제 이야기는 시작되는 거지. 오, 아마 무슨 무슨 회에서 또 만드는 것 같아. 얘는 퀄리티가 높다. 이쪽은 갑자기 애들 퀄리티가 높아졌어. 皆さんありがとう 라고 해서 결혼하는 건가 봐. 추워 여기. 되게 으스스해. 인형들 다 저기 바라보고 있어. 입구만 바라보고 있어.
내 발소리밖에 안 나. 이럴 수가. 무섭다. <laughs> 움직일 것 같아, 인형들 막. 사진으로 찍어놓으면 아마 사진으로 찍어놓으면은 진짜 더 이상할 것 같은데 영상으로 찍으니까 이렇게 길 가다가 흠칫흠칫해. 이거 사람인가 하고. <laughs> 잘 만들어놨네. 와, 이럴 수가. 이런 동네가 있어. 인형이야, 인형. 허수아비, 허수아비. 허수아비, 허수아비. <laughs> 이것도 허수아비고, 저 앉아있는 것도 허수아비고, 일하는 사람도 허수아비, 허수아비. 허수아비, 허수아비. 인형이야, 인형. 하, 수가. 인형이야, 인형. 작업하는 인형이야, 인형. 저것도 인형인가? 저 앉아있는 사람도 인형인가? 저 앞에 앉아있는 분. 사람이야? 인형이야? 멀리서 보면 이렇다니까? 인형이긴 한데, 좀 땡기면 인형인데, 멀리서 보면 인형이야? 사람이야? 한다니까? <laughs> 아, 진짜 잘 만들어놨다, 여기. 이 인형들의 스토리가 있어. 그냥 막 세워둔 게 아니라서, 이 사람을 사람답게, 인형을 사람답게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라서 되게 흠칫흠칫해. 가까이서 보면 확실히 인형인데, 이 사람 옷을 입혀두고 1대1 스케일로 만들어 놓으니까, 티셔츠도 다 다르고 하니까 가까이서 보면 완전 그냥 인형인데, 코스모스, 코스모스. 저 안쪽 다 인형이야, 인형. 일하는 거 다 인형이야, 인형. 사진이 아니라 영상이야, 영상. 인형이야, 인형. 와, 코스모스. <gasps> 이거는 뭐하는 분들이지? JA. 다 인형이야, 인형. 와, 이럴 수가. 여기 그래도 여기 분위기 좀 있다. 네, 여기가 버스 정류장이네, 버스 정류장. 버스 기다리는 아저씨, 아줌마들. 이 동네에 사람이 이렇게 많았던 적이 있었을까? 방송국인가? 되게 쇼와 분위기 난다. 저 해 쬐고 있는 마을 주민. 인형이야, 인형. <laughs> 인형이야, 인형.
와, 저기 작업하는 아저씨 인형인가? 저 노란 조끼 입고 작업하는 아저씨 인형인가? 인형이야, 인형. <laughs> 작업하는 아저씨 인형이야. <laughs> 이러니까요. 멀리서 봤을 때 긴가민가 한 것들. 인형인 게 많아. 오, 재밌다. 여기 차 지나갔어. 유일한 사람. 저기 인형인가? 이건 인형이지. 이거는 인형이지. 근데 뒤에 마을 집 연기도 나거든? 뻘뻘뻘. 인형인가? 인형이야, 인형이야, 인형이야. 사람 아니야. 오, 이런 식으로 해놨구나. 와우. 뒤에 뭐 태우고 있는 거 보면은 살고 계시는 거거든, 여기 이 지역에. 근데 인형이 대신 서 있어. 이거 아마 지역 주민, <laughs> 집 주인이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 자, 마을 쓸쓸해지면 어쩔 수 없지. 이렇게라도 해야 활기가 좀 돌고 사람도 오고 나도 이렇게 멈춰서서 한번 구경도 하고 하지. 돌아갑시다. <laughs> 돌아갑시다. 잘 만들어놨네, 인형. 와, 돈 받아도 되겠다. 테마파크로. 시골 마을이야, 시골 마을. 여기는 이렇게 한가한데 저 등산로에는, 로프웨이 타는 곳에는 사람이 바글바글한 게 일본을 얕봤어. 이제 여기는 아까 그 마을에서 쓰루기산 산까지 3km 정도 떨어진 이제 흔들다리, 그 도쿠시마의 흔들다리 좀 뒤에 있어가지고 오쿠라고 해서 안쪽에 있는 흔들다리 라는 곳에 와봤어. 여기도 이제 흔들다리니까 한번 가봐야지. 계단 높나? 계단이 많이 높나? 사스 표사스. 거기는 거기 원조라고 해야 되나? 여기도 똑같이 그 헤이케라는 애들이 만들어 놓은 다리고, 옛날에 이 도쿠시마에서 강을 건너기, 산을 건너기 위해 만들어 놓은 밀집 다리고, 여긴 그래도 주차료는 안 받네. 양심적이게. 이렇게 가을이라고 이제 가을 버전을 바꿔놨네. 아직 가을 좀 빠르긴 한데 나는 가보자고. 흔들다리 얼마나 무서울지 또. 오쿠이야 Double Vine Bridge. 오쿠이야 니지유 카즈라바시. 뭐 어쩌고 저쩌고 헤이케 어쩌고 저쩌고 해가지고 약 800년 전에 800년 전에 여기도 이렇게 다리가 보이기 시작했어. 여기 그래도 그 뭐냐, 그 원조 다리보다는 좀 그래도 낮아 보이고 가볼 수 있, 짧아 보이고 하니까 가보자고.
여기도 원조 다리만큼 간격은 벌어져 있어가지고 사람들이 천천히 갈 수밖에 없어. 오, 마침 사람이 한 명 있어서 괜찮아졌다. 오, 흔들려, 흔들려, 흔들려. 긴장되기 시작했어. 벌써부터 무서워. 이 촬영하는 게 한 손을 못 쓰잖아. 와, 무서운데 이거? 무서운데? 나무가 끽끽 소리를 내가지고 깨질 것 같아, 나무가. 와, 무서워. <laughs> 손에 힘 빠져. 많이 남았어. 짧은 것 같았는데 길어. 여기는 뭐랄까 관리가 안 돼 있어. 나무들이 삐걱거리고 깨질 것 같은 소리가 나는 게 너무 무섭다. 높이는 그렇게 안 높은데, 거기보단 안 높은데 그래도 사이사이가 커가지고 무서워. 돌아가고 싶어 나. <laughs> 내가 웃는 게 웃는 게 아니야 지금. 아, 너무 무서운데? 어? 나무가 삐걱거려. 남았어, 반. 여기가 흔들다리 가장 중심 지점이야. 너무 무서워. 여기 손잡이도 꺼끄러워가지고 막 못도 튀어나와 있고 꺼끄러워서 제대로 잡기도 힘들고 이게 발 밟을 때마다 나무가 끽끽거려서 너무 무서워. 좀만 더, 좀만 더. 아, 다 건넜다, 다 건넜다. <laughs> 아, 손 떨려. 무서웠어. <laughs> 아직 반 왔어, 반. 여기 반이 아니라 여기 남은 지점이라서 안 흔들리는 지점이고. 아, 와, 여기가 관리가 안 돼 있어가지고 이 나무 삐걱거리는 소리가. 아, 됐어. 아, 무섭다. 얘도 무섭네. 하나 더 있어, 다리가. 돌아가는 길도 다리로 건너가야 되나봐. 에이, 흔들다리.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怖い怖い怖い怖い. 아, 저도 무섭구만. 다리가 근데 짧아서 다행이야. 짧아서. 아, 짧아, 짧아. 흔들거리는데 짧아. 걸을만했어. 두 번은 안 갈래. 이제 대신에 짧은 대신에 여기는 다리를 두 개 건너야 돼. 나는 돌아가는 다리는 그래도 흔들다리 아닌 건 줄 알았는데 흔들다리네. 얘는 이제 온나바시라고 해서 좀 작은 다리인가 봐. 얘는 아까는 오토코바시라고 해서 남자 다리라고 해서 좀 길고. 하, 얘도 똑같잖아. 얘는 오히려 더 관리가 안 돼 있어. 아예 손잡이가 없어 얘는. 하, 여기는 이제 신발보다 간격이 더 커. 그래도 잘못 밟으면 빠질 일은 없었는데 여기는 빠지겠네. 발이 그냥 쏙 하고 사이로. 너무 무서워. 흔들지 마, 흔들지 마, 흔들지 마. 예. 야, 계곡이다. 저기 다리 한 사람 건넌다. 남자 다리 쪽에. 아, 계곡이다. 가을 아직 좀 빠르긴 하지. 한 일주일 정도 빠르긴 하지. 그래도 계곡 쪽은 가을이 왔어. 나는 반 왔고. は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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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もうはい. 怖くない, 怖くない. 무섭지 않아요. 가다 보면 돼. 아, 흔들지 마, 흔들지 마. <laughs> 와, 무서워. 다리 힘 빠져. 손잡이가 점점 높아져. 거의 다 건넜어, 거의 다 건넜어. 와, 여기 그냥 빠지면은 발이 그냥 쏙 빠지는 구멍이야. 손잡이가 제일 애매해. 손잡이가 잡을 만한 데가 많이 없어. 혹시 무서워. 혹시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무서워. 아, 입김이 추워서 나는 것도 있는데 무서워가지고. 여긴 여름에 밑에서 물놀이 하라고도 만들어놨네. 물놀이 해도 되는데 주의할 점 몇 가지 있다고 하는데, 다리 밑에서 다리 건너는 사람 구경하면서 물놀이 하면은 재밌겠구만. 무서워 벌벌 떠는 사람 구경하면서. <laughs> 하, 여기 이렇게 원형구조로 만들어놔서 좋아하는 사람은 한 세네 바퀴 돌아도 되겠구만. <laughs> 빙글빙글 다리 건너면서. 나는 집에 갈래. 산 다시 가보자고. 하, 여기서 또 쓰르기산까지는 한 7km 정도 떨어져 있고, 중간에 길 있으면은 노견에 세워두고 걸어 올라가야 될 것 같아. 힘들다. 이런데 무슨 산에 가지? 하...